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뭘까?
뭘까?
특제마쇼의 쇼호스트 박찬호 반갑습니다.
쇼호스트 강서정입니다.
네, 아유 저희가 이제 앞전 시간에 같이 했는데 이번에는 또 농협 한삼인 홍삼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네. 네.
사실 이 홍삼 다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좋잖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아마 홍삼 좋은 건 아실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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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삼의 가장 대표적인 기능이 바로 면역력에 도움을 줘서요.
네,
우리 몸이 조금 더 튼튼하고 각종 유해 세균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을 자생시키는 그런 건강식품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성을 일단 알려드리겠는데요. 오늘 여러분들 뭘 선택할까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종류가 너무 많아요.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는 하루 홍삼 있고요.
네.
하루 홍삼 플러스가 있고요.
네.
그리고 홍삼 골드 플러스가 있는데 이 하루 홍삼과 하루 홍삼 플러스는 건강기능식품이고 이 홍삼 골드 플러스는 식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농협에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고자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왔는데요. 그 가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홍삼이 30개 들어있는데 35,200원, 하루 홍삼 플러스가 35,700원, 750원, 그 다음에 홍삼골드 플러스가 33,000원, 3만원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우리 온 가족의 건강을 한번 챙겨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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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원, 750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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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한 6만원 넘어가는 돈인데 오늘 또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해서 이렇게 또 할인 이벤트를 해서 여러분께 찾아왔는데요.
네. 네.
사실 이 농협 홍삼 한삼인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이 건강식품을 받다 보면은 뭐, 아, 이거 왜 샀어?
네.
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좋은 거를, 어유 고마워.
맞아. 홍삼 선물은 언제 받아도 기분 좋아요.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거기에 오늘 브랜드가 또 믿고 먹을 수 있는 농협이잖아요.
농협,
농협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버전으로 홍삼이 나왔는데 차근차근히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석준유맘님, 07 김하경님 반갑습니다.
지금 석준휴맘님, 07 김하경님, 안녕하세요.
네. 자, 홍삼 좋은 거 다 아시죠?
안녕하세요.
이 홍삼 같은 경우 하루 홍삼이 있는데 이 하루 홍삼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홍삼 그 엑기스라고 있잖아요.
다 아시죠? 네.
근데 그것만 먹으면은 너무 써.
그죠? 너무 써.
네, 그래서 오늘 보면 이렇게 스틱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너무 좀 쓰니까 아로니아 성분이 들어간 거예요.
이거 축 잡는 거.
아로니아.
아로니아 되게 몸에도 좋고 맛도 맛있어요.
네. 당연하죠. 안토시아닌도 들어있고, 그리고 홍삼과 아로니아가 만난 게 이 하루 홍삼이고요.
네.
거기에 다른 거 플러스는 뭐가 플러스가 됐냐면요.
플러스.
한 가지 재료가 더 들어갔는데 그게 뭐냐면
뭘까요?
서정 씨도 좋아하는 거예요. 달달한 벌꿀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맛있게 홍삼을 먹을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이게 총 10박스, 그러니까 10개씩 3박스로 이루어져가지고 총 30포씩 들어있잖아요.
네.
그런데 오늘 구성이요. 하루 홍삼은 35,200원이고요. 하루 홍삼 플러스는 35,750원이에요.
하루 홍삼 플러스는 35,750원.
그러니까 이 한 포 한 포씩 벌꿀이 더 첨가됐는데 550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맞아요. 이왕이면은 조금 맛있게 드시라고 하루홍삼 플러스 추천해드리고요.
네. 네. 이거 아로니아 넣었는데도 좀 달달한 맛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벌꿀이 들어간 거. 이걸 사시면 되는데 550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벌꿀. 네.
뭐 살 거예요?
네. 저는 이거요. 하루홍삼 플러스.
벌꿀. <laughs> 그래서 투자만 하면 30포 다 벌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550원 제가 투자하죠. 대박이다.
네.
거기에다가 한삼인 홍삼골드 플러스인데요.
네. 오늘. 네.
이거는 이렇게 포 형태예요. 우리가 섭취하는 음료 형태로 나왔는데 이거 역시 맛이 너무 괜찮아요.
네. 네.
왜 홍삼을 못 먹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아마 쌉싸름한 그 뒤끝 맛 때문일 건데요.
네. 네.
오늘 세 가지 다 아로니아 성분 들어가 있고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맛있게 건강 챙기시라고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믿을 수 있는 브랜드 농협에서 나왔고요. 가격도 오늘 최대 50% 특가 할인이에요.
네.
가격 먼저 확인하시고 제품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고 계시는데, 네.
코코님이 맛있다고.
네.
찬우 형님 많이 드세요.
네.
아로니아 들어가 있으니까.
네. 제가 시력이 안 좋다 보니까 아로니아를 자꾸 먹으라고 해요.
아, 그래요?
네. 오늘은 그런데 홍삼인데 홍삼에 아로니아가 들어갔다는 점 알려드리고 잠시 광고 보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여기는 득템하시죠!